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많은 오프로드 팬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FJ 크루저 픽업트럭의 최신 정보를 자세하게 들려드립니다. 전통적인 FJ 특유의 박스형 감성과 강인한 오프로더 디엔에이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픽업트럭으로 재탄생한 이 모델은 출시 소식만으로도 이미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토요타가 레트로 감성과 최신 기술을 결합한 방향성을 확실히 보여주면서 이전 세대 FJ 크루저의 팬들에게는 향수를, 새로운 오프로드 유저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실내, 외관, powertrain, 오프로드 성능, 기술, 가격까지 모두 한 번에 정리해드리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천이십육 FJ 크루저 픽업트럭의 외관은 에프제이의 클래식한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더 현대적으로 다듬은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둥근 엘이디 헤드램프와 직선형 그릴로 이루어져 있고 군용 차량 느낌의 견고한 범퍼와 두툼한 휀더가 더해져 매우 튼튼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기존 에스유브이보다 길어졌고 픽업 베드를 추가해 실용성을 강화했습니다. 베드 내부에는 견고한 코팅 처리가 적용되어 공구나 장비를 실어도 쉽게 손상되지 않도록 설계됐습니다. 측면 라인은 각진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모던한 디테일을 넣었고 roof rack과 견인고리 등 오프로드 필수 옵션들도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레트로 플러스 하드코어 플러스 유틸리티가 한 번에 표현된 디자인이라 오프로드 애호가뿐 아니라 캠핑 차박 유저에게도 높은 매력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기존 FJ 크루저의 투박함은 남기면서도 최신 토요타 모델 수준의 편의성과 기술을 확실히 적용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직선형 디자인을 유지하며 오프로드 감성을 강조했고 중앙에는 십이 인치 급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오프로드 전용 정보, 차량 상태 등을 한눈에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절묘하게 믹스해 레트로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좌석은 내구성 높은 방수 패브릭 또는 가죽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오염에 강한 소재가 사용되어 모래, 흙, 습기 많은 환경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픽업트럭 모델답게 실용성을 위해 수납 공간 활용이 강화됐고 캠핑 장비를 넣기 좋은 숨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터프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은 실내 구조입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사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메인으로 적용될 예정이며 약 삼백삼십 마력 전후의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토요타의 최신 포더블유디 시스템과 저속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crawl control, locking differential, 언덕 및 미끄럼 대응 기능 등이 포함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프레임 구조는 강성을 더욱 높여 험로 돌파 성능을 강화했고, 오프로드 전용 서스펜션과 높은 지상고가 적용되어 바위, 모래, 물길 등 다양한 환경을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픽업트럭 형태로 변경됨에 따라 적재 중량과 견인 능력도 향상되어 레저 활동이나 장거리 탐험에서도 강력한 활용도를 제공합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이전 에프제이 대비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최신 토요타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행 보조 기능, 긴급 제동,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지원됩니다. 오프로드 상황에서는 주행 환경 분석 기술이 작동해 지형에 맞게 토크 배분과 서스펜션 반응을 자동 조절해주며 차량 하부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카메라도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Connected 기능 역시 강화돼 스마트폰 연동, 오티에이 업데이트, 원격 시동 원격 제어 등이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과 야외 활동을 고려한 전원 공급 기능도 포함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차량 전체가 단순히 과거의 에프제이 감성만이 아니라 현대적인 모바일 환경과 오프로드 전문성을 결합한 느낌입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 기본 모델 약 사만 달러 후반에서 오만 달러 초반으로 예상되며 오프로드 패키지와 옵션을 선택할 경우 육만 달러 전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출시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북미와 중동 지역에서는 매우 높은 인기와 수요가 예상되어 조기 완판 가능성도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실용성 모두 크게 개선된 만큼 향후 오프로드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FJ 크루저 픽업트럭의 최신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레트로 감성과 현대 기술, 그리고 픽업트럭의 실용성까지 결합한 만큼 많은 사람들이 기다릴 만한 가치가 충분한 모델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The Drive Report였습니다. 감사합니다.